예. 다시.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제 올렸듯이 마지막 방송 1회입니다. 2회는 31일 날에 하고 합니다. 네, 잠시만요. 준비 좀 할게요. 메모장 다 켜갖고, 자, 이제 좀 화면 공유 좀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자, 이번 생방송 5월 30일 금요일 저녁 생방송 불가능하게 라이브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저번에 그거 전에 <clears throat> 네, 준비 다 됐고요. 로블록스 게임에 들어가겠습니다. 못 나가지고 이런 거, 이런 씨. 어디다 트롤 스테이지 타워입니다. 만약에 함정타워에 2명 이상 들어온다면은 행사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트롤 스테이지 타워 들어가겠습니다. 와, 애들 다 트롤들이 너무 많거든요. 잠시만, 이거 뭐야? 와, 아, 이거 그룹 가입해서 주는 건가? 와, 여기 또 트롤들 많겠다. 와, 님 비켜봐. 오, 슈아트. 여기 트롤 개 많네. 와, 이 자식 좀 팰게요. 잠시만요. 야, 일로와! 아! 들어가지 마! 뒤로 오라지 마. 슈아트. 와, 또! 와! 지도. 헐! 이렇게 대신 혼내지 말아주세요. 저는 이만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룹을 가입하면은 얘네를 주거든요. 끝에 없나?
이거 한번. 오, 잠시만, 이거 어디서 먹는 거지? 아, 이거 먹는 거구나. 아, 이거 뭐 치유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 스피드 코일 없고, bom박스 차량은 뭐 저도 필요 없어요. 블록스 콜라는 따로 인벤토리에 제가 보관해놨어요. 대신에 좀 됐습니다. 바람처럼 날아올라요. 트롤 스테이지는 3단계로 나눠져 있고, 제가 만약 여기 개발자였으면은 여기 트롤들 혼낼 것 같아요. 아, 내려간다. 야, 여기 트롤이 많을 것 같은데 어제 트롤 안 하네. Hello. 잠시만. 아이고, 어떻게 뭐 저걸로 뭐하러. 난 튀면 돼. 찐으로 이거 좀 좋은 장점이 하나 있어요. 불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와, 라스크. 샷, 샬랑샬랑 샬랑거리네. 나도 태워달라. 너무 많이 나. 잠시만! 이거 너무, 너무 억지 아닌가? 너무 억지야! 아, 이거. 아! 됐다. 여기는 좀 파티 구간이 좀 많아요. 좀 비교한다, 진짜. 와, 벌써 3단계다. 하하하.
타크. admin들은 다 이런 모델을 쓰고 있죠. 와, 멋지다. 와우. <laughs> 여러분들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저 캐릭터 바꿨습니다. 이거는 자, 내려가고 는 뿌리고, 자, 이쪽에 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 체크를 좀 할게요. 와, 애들 트롤인 줄 알고 다 온다, 씨. 하, 하. 오, 쉣. 간다. 야, 무지개로 해야지. 무지개 스택. 야, 얘, 뭐가 뭔지도 모르네. 진추 받아줄게. 하! 나는야, 개발자, 크. 아니, 여기 원래 admin을 패스를 못하거든요. 아! 하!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죽을 뻔했다. 나한테 망했다, 이맛.
하. 오늘도 입양하세요 업데이트 된단 말이야. 좀 이따가 입양하세요 디코. 그래. 자, 여기까지 말해줄게. 자, 자가. 네, 또 여기까지. 아까 입양하세요 님도 디코를 하던데, 또 디코 가입해가지고 계속. 아, 이번 입양하세요 업데이트 소식이 저한테 따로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안 되지. 요것도 다음에 오랜만에 디코 라이브. 링크 복사했습니다. 보통 보면은 입양하세요 부자란 말이에요. 이분은 네온세즈 와. 이거는 좀 쩔긴 하지만, 오, 잠시만, 잠시만. 이분 로블록스 한단 말이야? 그러므로 제가 로블록스를 떠나갖고 그룹에 들어가고 커뮤니티 보기. 저는 멤버이라는 건 뭐 멤버. 이분도 입양하세요 개발자. 아오널. 어드민은 안 합니다. 이벤트는 따로 DM이 있거든요. 이런 이야기가 뜨죠. 이런 건 안 받고. 아, 방송 여기서 할까? 와, 토이스.
이런 것들은 다 입양하세요. 장난감 같은 거고, 요거를 자, 여기 애들도 다 집에게 해야 돼. 왜냐면 만들 거지. 안 만들어야죠. 저 진짜 곤란한데. 자, 프리미엄 무슨 무슨 박스 같은 것도죠. 업데이트 소식. 실시간 한지, 와, 벌써 19분. 와, 빨리 할 거나 하고 가야죠. 됐다. 한 명 더 서버 있나? 아. 다행히 한 명이라도 들어갔어. 한 명. 한 명이라도 서버에 들어가가지고 일단 왔어요. 일단 M으로 공지 좀 할게요. 한국. 와, 쟤 뭐야? <laughs> 이제 M으로도 공지해봤는데 카운트다운이 좀 잠시만 할게요. 됐다. BTO 여기서 관리자 권한이 있으면 BTOORS 라는 도구로 됩니다.
아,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아, 제가 도터의 어드민 점프의 행정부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진 거는 디코란다. 여기에 디코를 안 하는 사람들도 좀 별로 많아요. 너무 많아요. 도왔죠? 랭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직급은 오! 제 부계가 인자팀이거든요. 인자팀. 초창기 그릇 깔 때는 예를 들면은 그걸 걸려. 예비관리자, 중급관리자, 하급관리자, 중급 이런 거 같은 거. 아, 와, 위인식급 시험가 왜 이렇게 많나. 이분들 위인급 시험관? 야, 그 깔자가 진짜 많네. 이 서버가 너무 많다. 지가 좀 더 힘들어요.
이 서버 고위 소유자, 점검팀, 그룹 홀더, 슈퍼홀더, 슈퍼 개발자, A게임 총책임자. 오, 친구들 왜 이렇게 많아. 게임 부서 소속원, 부서 팀장들. 어디까지 했지? 이게 좀 팀이 좀 많아요. 각 부서 수장님들이 별로 없어요. 11명. 총팀장. 예를 들어 프라첼링 같은 거, 스튜디오 개발자, 소유자 부계정, 공동소유자, 이분은 도티님, 제가 존경하는 도티님. 마지막으로 스튜디오 좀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종목이 다른데 좀 제가 좀 하나 알려드릴게요.